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13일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쏘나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입니다. 요즘에는 이 승용차 SUV 할 거 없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대세인데요. 이 쏘나타 하이브리드도 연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쏘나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견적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 현시점 영업사원이 드릴 수 있는 최저가 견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견적에는 전면 썬팅, 측면 썬팅, 블랙박스, 그리고 보험 대물 2억으로 상향되어 있습니다. 2023년 11월 13일 15시 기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견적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견적을 한번 보시면은 2024년형 쏘나타 DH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색상은 녹턴 그레이 메탈릭에 내장은 블랙, 옵션은 인포테인먼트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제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이 들어가서 차량가는 3,533만원, 48개월에 주행거리 한 2만 킬로일 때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은 55만 7,100원, 또 48개월에 보증금 20% 놓고 진행하시면 51만 8,300원, 또 48개월에 보증금 40% 놓고 진행하시면 47만 9,400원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렌탈료 안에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증금 1,400만원 정도를 넣으시면은 지금 넣지 않았을 때 대비해서는 한 거의 7만원 정도 다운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60개월 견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0개월 견적 보시면 똑같이 3,533만원이고요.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53만 9,500원, 또 60개월에 보증금 20% 놓고 진행하시면 50만 700원, 또 60개월에 보증금 40% 놓고 진행하시면 46만 1,800원입니다. 저는 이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이렇게 40만원대 또는 50만원, 또 초기 비용 없이 했을 때 50만원 중반 아래로 탈 수 있다라 그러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다른 차량 견적이 궁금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전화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른 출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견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